혹시 최근에 미래에 대한 불안, 아무것도 안 하는 자신에 대한 자괴감, 그리고 이런 나와는 다르게 점점 앞서 나가는 주변인들이 보여서 힘들었던 적이 없으셨나요? 아마 저도 그렇고 현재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이런 무기력함과 불안함 때문에 속앓이를 많이 하셨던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의 심장보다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을 채찍질해주고 응원해주는 형 같은 존재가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오늘 소개할 기가차드 밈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이 기가차드 밈은 해외에서 퍼진 것과 우리나라에서 퍼진 게 좀 성격이 다른데, 일단 해외에서 먼저 이 기가차드 밈이 시작되었으니 해외 버전부터 알아보는 걸로 하죠. 우선 이 기가차드란 인물은 실존하는 인물이 아니라 크리스타 수드 말리스라는 사진작가가 Slick and Tears 라는 프로젝트 일환으로 다섯 명의 보디빌더를 합성한 가상의 인물입니다. 이 만들어진 인물의 상남자스러운 모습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밖에 없었고 해외에서 이 인물의 얼굴을 이용한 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해외 기가차드 밈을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우선 이 기가차드에서 차드라는 단어가 뭔 뜻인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차드라는 것은 한국어로 번역하면 상남자, alpha male 정도를 뜻하는 단어로 보면 됩니다. 대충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는데 여자가 저절로 꼬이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죠. 아무튼 이런 상남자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기가차드자를 해외에서는 비교 대상으로 쓰는 밈으로 썼습니다. 예를 들면 흡연충 평균, 비흡연자 평균, 피자에 파인애플을 넣는 사람 평균, 피자에 그런 노란 속시식물 따위 넣지 않는 사람 평균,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해외는 이렇게 상남자 대 찐따 같은 느낌으로 썼다면 한국에서는 좀 다른 느낌으로 썼습니다. 한국에서는 내면의 기가차드라는 느낌으로 썼는데 이것의 유래도 어찌 보면 해외에서 시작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Low Budget Stories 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Origin of Doomer 이라는 영상과 From Doomer to Bloomer 라고 불리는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대충 이 영상들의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어떤 평범한 남자가 패배자 같은 인생을 살다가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쯤 갑자기 기가차드가 나타나서 그에게 여러 조언을 해주고 그의 인생을 바꿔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기점으로 기가차드 밈은 상남자 대 찐따의 느낌에서 내면에서 자신을 채찍질해주고 응원해주는 가상의 존재라는 느낌으로 변하게 되죠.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 기가차드란 것은 내면의 기가차드란 밈으로 변하게 된 겁니다. 이 기가차드는 만화갤러리에서 유행이 시작됐는데 만화갤러리 유저는 내면의 기가차드랑 대화하며 자신을 채찍질한다고 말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기가차드가 만화갤러리 유저를 만삐삐라는 식으로 부르는데, 여기서 삐삐라는 건 트위터의 이모티콘 제작자가 제작한 이모티콘에서 모후모후 부분이 림버스 컴퍼니의 여우비 패러디 이모티콘으로 변하며 삐삐 삐삐로 변했고, 그 뒤로 무슨 무슨 삐삐 형식으로 부르게 된 거죠. 대충 갤러리 유저들을 무슨 무슨 붕이라고 부르듯이 그 붕이 부분이 삐삐로 변하게 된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의 성격에 따라 혹은 본인 이름의 성에 따라 박삐삐, 만삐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아무튼 다시 만삐삐의 글로 돌아와 보자면 이 게시글의 글쓴이는 자신이 나태해질 때마다 내면의 기가차드에게 말을 건다고 합니다. 이 기가차드는 서양인이라 영어랑 한국어 섞어가며 글쓴이가 나태해질 때마다 의욕을 불어넣어준다고 하는데, 예시를 들자면 You fucking asshole 만삐삐, 엉덩이가 수원이 마냥 가벼우니 한 시간에 한 번씩 의자에서 일어나는군. 당장 책상 앞으로 가 you idiot. 기가차드 안 돼요. 난 열 시간 공부를 못해요. Stop 만삐삐, stop thinking. 자기 비하는 좋지 않아 you fucking idiot. 네가 오늘 한 일을 봐. 비록 미미할지라도 넌 달라졌어. 바로 그거야 만삐삐. 하루하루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것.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만갤에서 쓰레기 만화 번역 염글만 뒤적거리던 holy fucking asshole 같았던 시절을 떠올려봐. 나만큼은 널 칭찬해주겠어. Good job. See you tomorrow. 기가차드, 사실 나같이 나약한 놈은 태어나지 않는 편이 나았을 것 같아.
Damn, 마삐삐, take it easy. 오늘은 좀 심각한걸. 일단 좀 걸을까? 마삐삐, 어차피 넌 사회에서 요구하는 인력이 되지 못하고 방구석에서 찌그러진 히키코모리처럼 버려질지도 몰라. 하지만 마삐삐, 그렇다고 모든 걸 포기하고 자포자기하면 안 되는 거야, my son. Step by step. 아주 사소할 정도로 작은 과제를 하나씩 완수해보는 거야. 방 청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아침에 커피 대신 물 마시기, 산책 나가서 햇빛 보기, 저녁에만 쓰레기 만화 번역 보기. 이런 식으로 자기 통제력을 서서히 높여가는 거야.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는 I don't give a shit. 지금 최선을 다하는 걸로 만족하면 돼, 마삐삐. 꿈을 이루지 못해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도 돼, 마삐삐. 시험에서 떨어졌다고 넌 세상에서 탈락하는 게 아니야. 승부에서 패배했다고 해서 넌 평생을 패배자로 살지 않아. Fucking son of bitch들은 모두 결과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지만 실상은 다르지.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닌 과정이야. 그 과정 동안 네가 얼마나 더 좋은 인간이 되었는가, 얼마나 더 성장했는가, 그게 중요한 거야, 만삐삐. 높은 목표를 잡아. 큰 꿈을 가져. 설령 실패하더라도 넌 pussy 같은 놈들이 성공한 것보다 높은 곳에서 실패하게 될 거야. 그 과정 속에서 넌 더 좋은 사람이 될 거고 good vibe가 저절로 따라오게 될 거야. 기분이 좋아졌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에 새겨둘게. Good job, 마삐삐. 힘들 때면 언제든 부르도록 해. 난 네 심장보다도 가까운 곳에서 널 지켜볼 테니까. 기적 같은 하루가 널 기다리고 있어. Now go to bed, 마삐삐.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을 채찍질하고 위로하는 형식으로 내면의 기가차드와 대화하는 겁니다. 이 희망적이고 자신을 위로하는 것 같은 기가차드 밈은 현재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점점 퍼져갔고, 퍼져가면서 변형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변형이 일어난 예를 몇 가지 들어드리자면, 이렇게 기가차드에게 위로를 받고 자극을 받은 어떤 유저는 결국 자신을 바꿔서 사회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됐고, 그렇게 바뀐 유저에게 기가차드는 이별을 고합니다. 유저는 이별을 고하는 기가차드에게 가지 말라고 말하지만 자신을 잡는 유저에게 기가차드는 넌 항상 너 자신을 믿고 나아갔고 그 덕분에 큰 목표를 이루고 큰 꿈도 이뤘어. 앞으로는 더 큰 목표와 꿈을 이뤄보는 거야. 그 옆에 내가 없어도 말이야. 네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죽을 것 같더라도 너의 그 뜨거운 심장 속에서 난 항상 너를 지켜보고 있을 거야. 기적 같은 하루를 만들어낼 순간이 왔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my son? 이런 말을 해주고 유저를 떠납니다. 유저는 떠난 기가차드의 빈자리를 보며 울면서 잘가, 고마웠어 기가차드 라는 말을 하는 감동적인 변형도 있고, 기가차드가 떠난 후 예전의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에게 자신이 기가차드가 되어주는 변형도 있습니다. 그런데 좀 부정적인 변형도 있으니 어떤 유저가 기가차드, 사람들이 날 욕해. 어 바삐삐, don't be sad. 어떤 해프닝이길래 그래? 초삼짜리 조카가 게임 추천해달라고 해서 던파를 추천해줬는데 You fucking idiot! 라는 식으로 기가차드가 응원하지 않고 바로 욕을 박는 변형도 있죠. 그리고 내면의 기가차드 밈 덕분에 유희왕 디엠 시즌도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유희왕 디엠 시즌에서는 무토 유우기란 캐릭터가 친구를 만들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담아 천년 퍼즐이란 것을 맞추게 되고, 그것 덕분에 아템이라는 또 다른 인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아템이라는 인격 덕분에 유우기는 많은 친구를 사귀게 됐고 여러 듀얼 대회에서 우승을 하는 등 인생이 긍정적이게 바뀌게 됐죠. 근데 이 아템이라는 인격은 사실 이미 예전에 죽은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의 영혼이었고, 그를 죽은 자들의 세계인 명계로 돌려보내기 위해 유우기는 아템과 듀얼을 하게 됩니다. 솔직히 유우기는 자신에게 소중한 기억들을 만들어준 아템을 보내기 싫었지만 그래도 죽은 자는 죽은 자의 세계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아템을 상대했고 결국엔 아템에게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승리를 한 유우기는 파트너와의 이별을 예감하여 눈물을 흘리고, 아템은 우는 유우기에게 다가가서 승자는 눈물을 보이면 안 돼.
내가 너라면 눈물은 보이지 않아. 넌 겁쟁이 따위가 아니야. 다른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강함을 가지고 있잖아. 상냥함이라는 강함을 난 너에게서 배웠다고 파트너. 싸움의 의식을 받아들여준 너의 용기가 내가 갈 길을 열어준 거야. 이제 넌 다른 한 명의 네가 아니야. 그리고 넌 누구도 아닌 너 자신, 무토 유우기라는 이 세상에 단 하나의 존재인 거야. 라는 말을 하고 유우기에게 너는 너 자신의 힘이 있고 내가 없어도 일어설 수 있다는 말을 해주죠. 이렇게 자신을 믿으라고 말하며 위로하는 모습이 기가차드 밈을 알게 된 후로는 마치 만삐삐와 기가아템의 대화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아무튼 여러 변형이 일어나긴 했지만 결국 이 기가차드 밈이란 것은 응원이 필요한 사람에게 격려를 해주며 어제보단 나은 오늘, 즉 노력의 가치를 설파해주는 마음 따뜻한 밈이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응원한 인물이 유명한 인물이 아닌 가상의 인물이란 것도 좋은 포인트였습니다. 티비나 유튜브를 보면 아무런 대책 없이 위로만 해줘서 현실을 깨닫지 못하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 현실을 말한답시고 너무 말을 심하게 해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상처를 받게끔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가차드 같은 경우 너를 바꿀 수 있는 것은 네 안에 있다 라는 어찌 보면 좀 뻔한 주장을 하긴 하지만 애초에 밈이라는 게 웃고 즐기는 게 목적인 거라서 이것 덕분에 위로가 되면서 자극도 되는 좋은 밈이 되었던 거죠. 그런데 이 밈 같은 경우는 다른 밈과는 좀 다르게 작성자 스스로가 자신의 상황을 비관하는 자아도 되었다가 그런 자신을 위로하는 기가차드도 되어야 해서 작성자의 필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필력이 딸리면 자기 개발도 뭣도 아닌 그냥 오그라들고 유치한 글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내면의 기가차드 밈 같은 경우는 일월에 시작된 따끈따끈한 밈임에도 불구하고 좀 식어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식어감에도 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과거에 유행했던 밈들을 보면 누칼협이라던가 음 죽으면 돼 등등 좀 자기 비판적이고 정없는 밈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자신을 응원해주는 기가차드 밈이라던가 칠가이, 괜찮아 밈 같은 것들이 유행하는 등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밈들이 주를 이루고 있죠. 요즘 인스타라던가 커뮤니티 댓글 같은 것들을 보면 화난 사람들이 많고 서로 물어뜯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던데, 이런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밈들이 유행을 하다 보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이 좀 따뜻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오늘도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를 본다고, 컴퓨터에 앞에 앉아서 게임만 한다고, 그것도 아니라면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다가 하루를 다 보내가지고 현타가 오고 내일도 변화가 없을 것 같아서 더 절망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럴 땐 내면의 기가차드에게 대화를 걸어서 조언을 구하시거나 제 영상을 찾아와 주신 건 어떨까요? 제 영상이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 영상을 보는 동안은 부정적인 생각이 안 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